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인생. 영광의 왕이 뉘시뇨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시편 이십사 편 십 절 말씀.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여기 영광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카보드, 헬라어로 독사입니다. 존귀, 풍성, 풍부, 흘러넘침, 영광, 위엄, 광채, 명예, 찬양을 의미합니다. 카보드는 하나님께는 영광이라는 의미이며 사람에게는 부유하거나 상당한 명예를 얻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카보드는 하나님의 임재, 존재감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임재 또는 개입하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력이 가득 흘러넘칠 때 하나님의 존재감이 광채로 보이게 될 것입니다. 사람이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인생처럼 축복된 삶은 없습니다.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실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영혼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예수님은 믿는 자들에게 세상의 빛이 되라고 하십니다. 큰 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보다 너희의 착한 행실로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공생애의 사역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습니다. 구약시대에 우상숭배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이었습니다. 현대는 구약시대의 눈에 보이는 우상은 없지만 오히려 더 다양한 우상들이 사람의 영혼을 혼미케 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뿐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은 파괴되고 짐승과 같이 타락한 죄가 만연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갈망합니다. 그 어떤 인생의 길에 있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 은혜로 충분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인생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크실 것입니다. 인생의 길에서 보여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을 사모합니다.
주님, 세상적인 학력, 명예 등 자랑거리보다 나의 인격과 나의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